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약 브로커 및 <laughs> 약쟁이 이녕입니다. 구독해주세요. 아니 님들 그거 봤어요? 그 뭐지? 게임 중독 뭐라고? 질병? 후 게임 중독. 후가 게임 중독이야? 윤후? 아니 근데 아무튼 그 중요한 게 아니라, 근데 아무튼 이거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WHO 뭐라고 읽어? 근데 그니까 야 좀 약간 이상한 것 같아요. 뭐 중독자예요. 그럼 여러분, 그럼 님들 다 중독자지. 아니 그럼 생각해봐. 그럼 PC방은 뭐야 그럼? 일단 게임을 할 수 있게 만들잖아. 그럼 PC방은 뭐라 해?
1년 동안 난 보균자였다.
<laughs> 보균자래. 보균자래. 마약 중개업자. 메모장으로 해서 우리 한번 오늘 이걸 진지한 토크를 한번 나눠보죠. 자, 첫 번째. 지금 게임 중독이 질병이래요. 후가. 그래서 이게 만장일치로 통과가 됐다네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지금 문제예요, 후가. 자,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게임 회사는 뭐야, 그러면? 게임 회사. 마약 제조사. 그래, 제조사. 자, 그럼 이제 회사. 그럼 이제 개발자. 게임 개발진.
Thank you.
제조업자.
스트리머는 마약 광고쟁이지.
나는 마약 유통업. <laughs> 유통, 아니야, 마약 홍보? 마약, <laughs> 뭐라고 해야 되냐. 마케팅. 난 마약 마케팅. 마케팅 및, 마약 중독자. 중독자. <laughs> 그럼 PC방은? PC방. 중개업자. 마약 중개소?
Thank you.
음악만이 국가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었는데 늘었군요.
<laughs> 아, 그러네. 그럼 이제 여기가 마약 유통업체? 그럼 또 뭐 있어?
프로게이머는 뭐가 되는 거?
그러네. 프로게이머. 약쟁이 아니야? 또 뭐가 있을까요? 그럼 시청자 및
Thank you.
지스타 국제마약 전시회.
진짜 국제 마약지. 아, 지렸다. 돈 주고 마약 사네, 우리. 그럼 어떡하냐? 우리 돈 주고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거 위험해요, 여러분. 인디 마약이래. 인디 마약 박람회시. <laughs> 블리즈컨은 뭐야, 그럼 블리즈컨. 아, E3도 있네. 국제 마약 대회.
<laughs> 신규 마약, 신제품. 신제품 마약 <laughs> 발표회. <laughs> 아, 미친 것 같아. 이게 뭐냐고. 우리 이제 플레이하는 유저들, 유저, 약쟁이, 스팀, 중간 마약, 중간 판매상, 플랫폼, 플랫폼, 방송 플랫폼, <laughs> 세계 마약, 세계 마약 홈쇼핑.
되는 거예요. 지금 얘 보세요. 우리가 깨끗하게 뭐 벗겨질까 뭐 이런 걱정 안 하시고 물방울 또르르르 또르르르
어머머, 구슬 같아요. 구슬 같아요.
게임 콘텐츠 등급 분류위원회, 마약 등급 분류위원회.
<laughs> 아, 마약 등급 분류위원회. e스포츠, 마약 간접 체험? 그럼 마약 대회요? 마약 스포츠 대회. 근데 게임을 왜, 그러니까 이게 게임을 마약으로 분류하는 게 질병이래. 그럼 나는 무슨 상사병이야? 나는 무슨 뭐 메르스냐고. <laughs> 아니 무슨. 안녕하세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laughs> 자기소개를 그렇게 하면 안 되겠어. 아니, 그러니까 약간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게임을 중독이라는 게 뭐로 그거를 정할 거냐고. 중독을 뭔데? 중독이 뭐야? 그러니까 어떻게 중독인 거를 구분하지? 그 100분 토론 봤는데 재밌더라. 그러니까 내 말이 이거야. 게임 중독이 질병인 건 맞거든? 그러니까 내가 느낀 게 뭐냐면, 그러면 남자들 이제 군대 아무도 안 가겠네.
Thank you.
남자들 군대 안 가겠다. 다 질병으로 쳐서.
Thank you.
사장님 저 게임 중독 걸려서 병가 쓰겠습니다.
아, 이게 너무 말이 안 되지 않아요? 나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아니, 나 그 100분 토론이 하도 난리길래, 아니 대체 뭐길래 난리지? 하고서 봤는데 대도님 눈빛이 막 약간 눈동자가 이렇게 해서 초점이 막 이렇게 막 흔들리는 거야. 보면서 되게 웃기더라고. 근데
Thank you.
얼마 전에 왕좌의 마약 완결이 나왔다고 하네요.
마음이 아팠어. <laughs> 아니 어떡해 이제 우리.
Thank you.
아.
이녕이가 좋아하는 랜덤 마약, 무슨 마약?
<laughs> 마약 스타트. 마약 프로게이머들. 야 잠깐만, 그러면 프로게이머 하는 코치나 이런 사람들은 마약 범죄자 양성하는 사람이야? <laughs> 아니 씨발. 전설의 뽕쟁이래. 아, 나 큰일 났다. 어떡하지? 오늘 장인 초대석 하는데 오늘 초등학생 초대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9시에 초등학생 심초대석 하기로 했는데 나 어떡해? 나 마약을 <laughs> 거래했어. 초등학생이랑. 어떡해?
Thank you.
나 이제 큰일 난 거냐?
임진록는 누가 최강의 뽕쟁이인가?
Thank you.
하...
원보라 환자 입원 수속하셔야 합니다.
지금 그럼 님들은요? 님들은 다 같이 가야지. 지금 큰일 났어. 아, 근데 너무 웃기네. 아, 미칠 것 같아. 여기서 제일 뭐가 웃겨요? 님들은 여기서 뭐가 제일 웃겨? 뭘 내 케미야, 씨. 프로게임단. 약쟁이 양육수. <laughs> 약쟁이. 프로 게임단. 약쟁이 양육소.
Thank you.
그래서 오늘 무슨 약을 하려나. 당연히 옥치터시겠지. 버프 먹어서 한껏 더 뿅 간다던데.
지렸네. <laughs> 아, 이거. 오늘 한번 오버워치 뽕 가볼까요? 역시 게임에서 희노애락을 느낄 수 있다니 이것이 인생이지. 아, 근데 그거 있지 않아요? 요즘에 롤 가르치는 학원도 있다던데?
Thank you.
온라인 장기도 마약이네 이제 그럼.
맞네? 지금 우리 큰일 났다. 어떡하면 좋아? 하씨, 불안한걸?
Thank you.
요즘엔 VR로 마약을 좀 더 깊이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코엑스에 가면 체험도 가능합니다.
야, 이거 대박인데? 게임 몇 시간 이상을 해야 중독이야? 말해봐. 님들아, 게임 몇 시간 해야 중독인 거예요? 아니 근데 애초에 중독 기준이 이상하잖아. 그걸 누가 정해? 4시간 이상? 난 이미 큰일 났네. 게임을 중요시한 게 12개월 이상? 아니 솔직히 말하면 게임을 중요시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가 시간에 하는 게 게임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물론 방송하는 사람들은 아니겠지만 일반인들 기준으로 뭐 핸드폰 뭐랄까? 뭐 어디 갈 때 잠깐 하고 뭐 지하철이나 뭐 버스라든가 뭐 이럴 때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캔디크러쉬라는 것도 있잖아? 그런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임도 있는 거고 뭐 이런 것도 있을 테고 내가 쉬는 시간에 하는 건데 게임 때문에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긴지? 망했다 씨. 나는 옛날부터가 씨, 중독자였네. 난 옛날부터가 <laughs> 보균자였구나. <laughs> 나는 옛날부터 보균자였다. 망했다. <laughs> 나는 보균자였네. 세상에. 이걸 지금 알았네. 이제 우린 끝이야. 아, 근데 진짜 이거 진짜 이거 후에서 그렇게 정말 나오지 않겠죠? 진짜? 위험해 진짜 이거. 아니 근데 씨발 게임 마약처럼 뇌를 망가뜨린대. 미리 자수하자고? 이제 모든 게 이제 마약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약 브로커 및 <laughs> 약쟁이 인형입니다. 이제 우리 다 보건소에서 만나야 되는 거 아니야?
Thank you.
해외에서 게임 사올 때는 걸리지 않게 스팀 코드만 종이에 적어서 말아 가지고 와야겠네요.
<laughs> 말아갖고 온대. 조심하라고. 코드도 걸릴 수도 있어. 어떡할 거야. 조심해요. 걱정돼 죽겠어.
Thank you.
그럼 셧다운제가 이제 간헐적 단식 개념으로 발전되는 건가?
<laughs> 셧다운제가 간헐적 단식이래. 여러분 죄송한데 제가 오늘 마약 방송 좀 해도 되겠습니까? 뻥맛 취하실 준비 되셨습니까? 제가 브로커라. 죄송합니다.